여기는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해먹고 운동 가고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유튜브 기록용으로 쓰던 오즈모 포켓 3를 떨궜습니다. 그냥 정말 일상적으로 활동하다가 이게 툭 터져서 툭 떨어졌는데 액정이 나갔어요. 들어오지 않아요. 이게 오즈모가 작기도 하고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센서도 되게 1인치로 큰 편이어서 고프로보다 훨씬 예쁜 영상이 많이 담기거든요. 그래서 진짜 정말로 너무 애용을 했는데 근데 이렇게 맥없이 고장이 나네요. 여기 있던 걸 툭! <laughs> 아무래도 답이 없는 것 같아. 이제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해야지 어떻게. 걔가 팔 운동이 되겠지 뭐.
지금 잠깐 이렇게 들고 있는데 막 어깨랑 아픈데? <laughs> 오즈모는 갔습니다. 찾아봤는데 챗비서의 도움도 받아보려고 했는데 가망이 없는 것 같아. 요거 해보지 뭐. 있는 장비로 <laughs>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멀쩡하고 건강하고 아무런 크리티컬한 이슈는 없다. 유튜브에 조금 익숙해지기까지 편한 장비로 적응을 했다고 <laughs> 생각하고 좀 퀄리티 높은 영상을 위해 다음 단계로 진입한다고 정신승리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르망인 앞에 주차해두고 숙소를 구했는데 요렇게 포르투 숙소들은 돌벽으로 돼 있는 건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긴 진짜 사람 사는 아파트인데도 이런 식의 돌벽 디테일이 예스럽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돌벽. 너무 예쁘죠? 침실도 햇살이 너무너무 잘 들고요. 일주일 밀렸던 빨래 이렇게 걸어두었고 거의 지금 5번째 돌리고 있는 세탁기입니다. 포르투 역시 재밌습니다.
예쁘다. 생면들을 파네.
와, 이렇게 해서 저기서 만들어준다.
저기 저런 겉면도 있어. 안 세야 되는데.
안 세게 해주겠지. 전문가지 않겠어?
많이 만들겠다. 다 떨어졌는데.
사야 되나?
이걸 사야 되나? Japanese? No, Korean. Korean. Can I buy more dry? 하나는 까매졌어. 1.5유로니까 뭐.
그리고 이렇게 주실 줄은 몰랐어. 되게 재밌는 경험인걸?
까매진 게 몇 개 있어. Thank you. 1.4유로.
하나 먹을까?
하나씩 먹을래?
첫 나타를 get했습니다.
많이 따뜻해. 완전 맛있어. 미쳤어, 그지?
많이 달다.
극도의 당충전.
유명한 데가 세 군데가 있대. 그 중에 좀 단편인 것 같아, 여기가.
너무 맛있는데?
단 거 너무 좋아해, 우리.
<laughs> 가자.
신행 때의 추억의 장소들을 돌고 있습니다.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6년 전. 그때도 저기 뭐 쓰레기통 옆에서 여기 지나가는 걸 사진 찍었다.
맞아, 맞아. 비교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경을 보러 가는 길이 빡세다. 포르투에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요즘 우기여가지고 비가 많이 오는데 오늘은 또 맑은 날이라 아마 모두 몰려나왔지 않나 싶습니다.
눈부셔.
그 야경 스팟으로 간다고 가고 있는데 이미 언덕에 사람이 바글바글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6년 전에 왔을 때는 사실 사람도 관광객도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고 날씨가 또 이번만큼 좋진 않았어서 가죽 자켓 입고도 막 추워서 벌벌 떨었었거든요.
맞아. 반팔 입고 다닐 정도는 아니었어.
날씨가 좋은 덕에 더 사람이 아주 아주 많은 것 같습니다. 포르투가 다시 오니까 엄청 관광도시가 <laughs> 되어 있어.
맞아. 많이 관광화 됐네. 그때보다도 더.
그래도 로컬들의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장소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로컬 감성 느낄 수 있는 곳은 굉장히 많지만 그냥 치여다녀야 한다. 관광지화가 좀 많이 많이 되어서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쁜 건 여전하네요. 예쁘다. 치고 트램에도 칠 수 있는 곳이죠. 노을은 생각보다 진하지 않습니다.
노을은 없습니다.
오늘은 딱 이 자리에서 저희 스냅 사진을 찍어주신 작가님이랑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하고 계시길래 한번 DM을 해봤고 저희 숙소에 초대해가지고 같이 저녁 먹으면서 한잔하고 뭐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포르투의 삶은 어떤지 한번 들어보려고. 딱 보고 가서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래는 다 말랐나? 바삭하게 마른 것 같네. 손님이 왔다 간 관계로 처음으로 식세기를 돌렸는데 뽀득뽀득해. 사람 손보다 나을 수도.
어제 저녁에 사왔던 와인
오늘 내일을 위한 삶은 달걀. 나는 삶은 달걀이 좋은데 오빠는 후라이가 좋아서 매번 두 개를 해야 되네.
계란은 후라이.
계란 삶은 계란이지.
계란은 후라이지.
클래식이지.
그 클래식은 후라이지.
클래식이 3개지.
아보카도 좀 먹어.
나의 염증을 잡아라. 염증과 나트륨을 잡아준대.
아직 12시 반이 안 됐잖아.
혹시 받을지도 모르죠. 오늘 저녁 메뉴는 닭 한 마리입니다. 에어비앤비에 있어서 할 수 있는 요리죠. 큰 팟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사실 집 안에만 있으려고 했는데 6년 전에 신혼여행 사진 촬영해주셨던 작가님이랑 같이 식사를 했어요. 식사하고 맛있는 와인 마시고 즐거운 저녁을 보냈는데 오늘 촬영 끝나시는 장소로 오면 한 컷 기념으로 찍어주시겠다고 해서 좀 예쁘게 차려입었고, 예쁜가요? <laughs> 예쁜 게 아니라 내 유일한 외출복. <laughs> 외출복 챙겨 입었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집콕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좋아. 그래서 오늘 저녁 먹기 전에 동루이스 강 쪽으로 저녁 산책을 한 1시간 반 다녀오게 될 것 같아요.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게 될 예정입니다.
예전에 사진 찍을 때도 목폴라 입었어서 목폴라 입어줬고, 그땐 흰 스커트였지만 오늘은 그냥 따신 블랙 패딩 스커트 입었고, 그때는 가죽 자켓이었지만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laughs> 화사한 빨간색 가디건을 입어봤습니다. 얼굴이 살쪄가지고 아주 댕글댕글한데 그냥 포토샵의 힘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그 위에 뭐 입으시나요?
난방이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옷이.
<laughs>
걸칠 게. Cinnamon. Cinnamon.
Cinnamon?
Cinnamon, no.
No, it's just port wine?
Just port wine?
Oh, wow.
It's port wine with canela and apples. 아,
<laughs>
맛있다. 뱅쇼 같아.
근데 포트와인 자체가 다니까 뱅쇼 만들 땐 나는 설탕 넣을 때 너무 죄책감이 컸거든.
맞아.
근데 포트와인은 안 넣고도 할 수 있는 거지.
설탕 안 넣어도 된다. 근데 설탕을 넣은 거랑 똑같은 거야, 결국은.
<laughs> 그리고 이 글라스도 주는 것도 좋다.
<laughs> 맞아.
뭔가 souvenir를 하나 얻어가네. 맛있는 거 먹고.
날씨가 조금 더 추웠어야 돼.
<laughs> 우리 신행 땐 진짜 추웠는데.
딱 좋아, 날씨가. 비 온다 그러더니 한 번 막 쏟아지고는 별로 안 와, 그지?
우리 운이 좋네, 포르투 날씨가. 포르투에서 날씨 좋으려고 그간 그랬나?
그니까 드디어 벗어나나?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맥도날드입니다. 약간 이 조명빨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은데?
Your life is a
여기는 동루이스강 앞에는 마켓이 자주 열립니다. 이게 수공예 액세서리도 많이 팔고 좀 굿즈 같은 거 많이 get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저희가 옛날에 샀던 코르크 와인 흘러내리는 거 막는 마그넷이 약간 헐었어서 하나 새로 사고 싶어서 찾고 있는데 여기서 샀었거든요. 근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가보자, 찾아보자.
Go go go! 좀 닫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없는 거야?
근데 이건 무슨 케이스지?
몰라, 액세서리 케이스일까? 예쁘다. 없는 것 같아. 아, 인기가 없었나? 포르투 진짜 많이 걸어야 된다.
엄청 많이 걸어야 돼. 오늘 벌써 15,000보.
<laughs> 다시 오니까 좋아.
아무튼 너무 좋아. 몇 번을 와도 좋을 것 같아.
뭔가 평생 살고 싶은 느낌은 아닌데 몇 달은 살고 싶은 느낌이다.
그냥 주기적으로 한 달 정도씩 살고 싶은 느낌?
<laughs>
한 5년에 한 번씩 이렇게 와서 뭔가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들을 조금씩 보기도 하고 추억도 하고.
좋은 것 같아. 하면 되지.
5년에 한 번씩 한 달 살이 괜찮지 않아?
그러면 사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고!
모로코로 가고 있습니다. 설레시나요?
모로코 가는 거?
네.
설렘 반, 걱정 반, 영국 들어갈 때랑 비슷한 느낌?
아,
뭔가 마음에 안 들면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 <laughs> 어떻게든 시간을 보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설렘 반, 걱정 반인 거지.
맞아.
싱글싱글합니다. 안 되는데.
250유로였나요?
네, 250유로 왕복 티켓.
네.
모로코로, 모로코로코로.
캠핑카들이 되게 많이 간다 그래도 뭔가 캠핑카 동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약간 안심된다. 저희 2시 반 배여서 배를 기다리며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요거트와 그래놀라, 그리고 뒤에선 달걀을 삶고 있습니다. 이 업체에서 티켓을 발권을 했고 왕복 250유로에 돌아오는 건 오픈 티켓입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티켓을 구매하면 원래 선물을 준다고 익히 들었거든요. 이렇게 선물을 주셨고 이 안에 저희 정체는 알고 있어요. 와인 한 병과 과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보너스 선물 주셨습니다. 예! 초콜릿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주인분들이 다 너무 에너지가 좋으셔서 이곳에 안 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모로코 가시는 분들은 요곳을 참고하십시오. 온라인으로 사는 거가 한 10유로 정도 더 저렴한 게 있는 것 같긴 했는데 걔는 오픈 티켓은 아니었어요. 시간대가 돌아오는 게 정해져 있어서 오픈 티켓이 조금 저희처럼 돌아오는 날짜가 확실하지 않을 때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뜨겁다 날이 그렇게 비가 오더니 달라고 하니까 너무들 하네 정말.
<laughs> 내려오는 <laughs> 내내 4일 내내 비가 막 강우주의보에 난리 난리였는데 세비야도 못 보고 리스본도 못 보고 비가 너무 와서 돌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오, 더워.
근데 떠나려니까 맑은 하늘이다. 3시 40분이고요. 2시 반 배인데 도대체 배를 언제 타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원래 이렇게 오래 기다리는 걸까요? 이렇게 지연이 심하게 되는 걸까요?
드디어 갑니다. 이렇게 페리 타는 게 익숙해진 날이 올 줄은 몰랐다.
네.
여기? 와우, 와우. 와우, 들어왔다. 모로코 가는 배 안입니다. 여긴 카페테리아 같고 지금 펜을 빌려서 빠르게 빠르게 입국 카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배 안에서 한대요? 아, 저기 줄 서놓은 건가 보다, 그치?
출발 그래도.
우리도 줄 서보자. 입국 수속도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진도가 안 나가네요.
빵양. 4시면 도착한다더니 4시 반이 돼도 출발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미쳐버린다. 오늘이 너무 길다.
그러게. 아침 배는 좀 다르려나?
또 몰라. 근데 아침에 출발했으면은 모로코 도착해서 조금 여유가 있었을 것 같아. 참고하시길.
<laughs>
언제 출발할지 모릅니다.
아주 긴 기다림 끝에 입국 수속을 했고 아직 바다 위인데 입국 도장 찍어주시고는 Welcome to Morocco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이미 모로코에 온 것 같습니다. 일단 입국은 허락받았다. 나름 면세점이 있어? 당연히 술은 없겠지. 술이 있긴 하네. 캡틴 모건? 술과 담배를 파는 면세점이 있습니다.
럼.
모로코는 술을 마시는 것도 찍는 것도 금지라고 합니다.
금지.
근데 배에선 찍어도 되나? 아무도 말리진 않네요. 아직 모로코가 아니어서. 여기 잠시 앉아서 쉬어가겠습니다.
제발 입국이 문제없이 잘 통과되길. 모로코 입국 성공일까?
<laughs> 아, 근데 쉽진 않다.
<laughs>
저 어려울 건 없는데 해도 되나 근데?
근데 뭐 어려울 건 없었잖아, 이제. 뭘?
저렇게 그냥 테이블에 다 오픈해놓고.
입국 심사를? 안 될 게 뭐야?
그렇긴 한데 근데 저 바다 위에서 하는 건 처음 봐.
나도. 저 기계를 가지고 와서 하는 걸 처음 봐.
신기하다.
그지?
근데 그냥 줄을 막 엄청 대충 그냥 막 세워놔. 신기한 곳입니다. 사람들이 모로코 입국했다고 할 때 왜 혼돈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약간 어지러움이 좀 느껴져.
<laughs> 언어도 막 영어, 아랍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우리 한국어까지 엄청 섞여 있으니까 약간 더 혼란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 사람들도 많이 섞이고. 근데 진짜 혼란은 도착해서지 않을까?
네, 도착 시간이 많이 늦을 것 같아서 아마 또 주차장에서 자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아직 입국 수속을 못한 차들이 있어서 중간에 크게만 안 박으시면 돼요. <laughs> 오케이. 자, 모로코 들어갑니다. 저희는 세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필요한 건 자동차 서류랑 운전자의 패스포트.
그리고 굉장히 여기까지는 친절했다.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안녕하세요 이러기도 했다.
맞아. 이거 하면 차 보험 가입할 수 있는 창구가 있고 이렇게 환전할 수 있는 환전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불러 세워서 이심 안 살 거냐고 막 물어봐요. 그래서 이심 그렇게 구매를 했고 한 달 unlimited LTE에 50유로. 근데 거의 정찰인 것 같아요. 저분들은 팁으로 몇 유로 좀 가져가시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어쨌든 한 큐에 다 끝낼 수 있었네요. 그리고 세관도 어려움 없이 간단하게 차에 강아지 들어와서 한번 냄새 킁킁킁 맡고 끝났습니다. 모로코 입국 생각보다 수월했다. 차박지까지 가기에는 밤이 너무 늦어서 아까 그 환전하고 보험된 그 앞 주차장에 잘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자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 경찰들도 있고 한데 나쁜 사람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늦었기 때문에 오늘도 알리오 올리오 간단하게 해먹으려고 합니다.
많긴 하지 여기.
아까 그 페리 티켓 구매한 여행사에서 준 선물 개봉을 했는데요. 레드 와인 하나랑 몰빵을 하나 주셨고 초콜릿도 추가로 얻어왔습니다.
그 사장님이 우리 한국에서 왔다고 재밌어 하시면서 선물 하나 더 얹어주셨어.
맞아. 맞아. 한국인들이 거기 되게 많이 가는데.
그러니까 팬 서비스 같은 건가?
아, 팬 서비스 해주신 것 같아. 알리오 올리오를 위한 마늘 썰기가 아니라 으깨기군요.
한번 으깨가지고 넣으면은 마늘 향이 엄청 잘 배는데 문제는 우리 식탁이 버텨줄지. 조금 다져줄.
완성.
입국 축하. 모로코를 보겠습니다.
예쁩니다. 모로코 국기 예쁘다, 오빠.
오, 진짜 잘 붙인다.
짱 잘 붙였어.
우와, 기포 하나도 없어.
완벽해. <laughs> 모로코 입성.
오케이.
예쁘다.